어제 오늘 비를 뿌리던 비구름은 점차 남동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앞으로 남부지방에 조금 더 비가 내리다가 퇴근길 무렵에는 모두 그칠 걸로 보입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맑고 포근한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따뜻한 봄 햇살이 내리쬐면서 이번 주 내내 영상 20도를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데요. 큰 일교차에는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전국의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면 서울과 전주 8도가 예상되고요. 대구 8도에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21도, 대구 23도까지 오르면서 전국 대부분 지방이 20도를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제주 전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2.5m로 일겠습니다. 모레인 수요일에는 수도권에 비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아침 한때 지나는 정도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맑은 하늘이 전망됩니다. 기상센터였습니다.